안녕하세요. 경남 웹툰 캠퍼스 입주작가 박창식입니다. 어, 저희 웹툰 캠퍼스 내에서 만든 단편 만화집에 있는 제 만화를 이천이십일 년 웹툰 페스티벌을 앞두고 여러 방문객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려 합니다. 일단 내용은 흔하디 흔한 남녀간의 연애 이야기고 누구나 한 번쯤 겪을 수 있는 일상적인 이야기입니다. 어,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평범한 이야기입니다. 어, 하지만 흔한 이야기를 어떻게 생각하고 어떤 식으로 연출하고 어떤 식으로 결론을 내는가에 따라 새로운 이야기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많은 창작물에서 쓰인 다양한 소재를 벗어나 새로움을 찾기보다 흔하디 흔한 소재라도 어떻게 바라보고 생각하는지에 대해 고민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게 단편 만화집의 주제인 새로운 시작과도 잘 맞아 보이기도 합니다. 음, 아직 부족하고 미흡한 부분이 많지만 열심히 만들었으니 음, 아무쪼록 만화 재밌게 봐주시고 웹툰 페스티벌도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